자, 고등영문법 주어 자리의 두 번째 수업 해봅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문장 첫머리에 it이라는 녀석이 나오죠. 그럴 때 애를 해석하지 않는 주어라고 부르죠. 왜냐하면 애가 이제 의미를 담고 있는 녀석이라기보다 그냥 문장의 형식적인 주어 역할만 하게 돼요. 그게 대부분 보면 날씨나 뭐 거리나 뭐 가격이나 금액, 시간을 나타내는 이런 거 우리가 비인칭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그래서 1번의 예제를 보면 it took, 시간이 걸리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take라는 동사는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뒤에 사람 그리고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 내가 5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 하는데? To graduate from my university. 대학을 졸업하는데. it은 굳이 해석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it seems that이에요. 이때는 이제 it이 뭐 어법적으로 판단하면 그런데 that 이하가 사실은 문장의 진주어 역할이 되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he doesn't like the subject, 그가 그 과목입니다. subject은 그 과목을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죠? 그래서 굳이 이 가주어 역할의 it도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진주어를 주어로 해석해서 판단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it snowed in the Sahara, 우리가 아는 사하라 사막에서 눈이 왔어요. 언제? For 30 minutes, 30분 동안. 언제? 1979년 이제 2월 18일에 30분 동안 사하라 사막에서 비가 왔다고 합니다. 눈이 왔다고 합니다. 이때 또 이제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의 주어, 그래서 해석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how far는 거리를 나타, 얼마나 멀리 is it 있느냐 from your office, 거리가 얼마나 머냐라는 거죠. 너의 office from A to B가 됩니다. 그래서 네 사무실로부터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거리가 얼마냐. 이 잘못하면 how far is it 에서 그것이 얼마나 머냐 그렇게 해석하지 말고 사무실로부터 가까운 지하철역이 거리가 얼마냐, 얼마나 머냐. 그 다음에 it didn't seem that 이하처럼 보이지 않는다죠. They loved each other. 그들이 서로 사랑했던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Didn't이 과거니까. 자, it's Friday morning. 그것은 금요일 아침이다. 아니고 그냥 금요일 아침이다. 그리고 there is a weekend. Ahead of는 뭐뭐 앞에입니다. Ahead of. 그래서 우리 앞에는 주말이 있다. 아, 여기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there is나 there are 구문 같은 걸 볼 때도 이 there 같은 경우도 해석하지 않는 주어가 되죠. 그래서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it's really clean in here. 여기 안이 정말로 깨끗하다. 그래서 don't make a mess. Make a mess는 어지럽히다입니다. 그래서 어질르지 말아라. 안이 너무 깨끗하니까.
그 다음에 it appears 가주어죠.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면 to me 내게는 that she has lost her temper. temper가 이제 기질이라는 것도 있고 사람의 성격 이런 게. 그래서 그걸 잃어버리다라는 건 이제 통제할 힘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아주 화가 나다라는 쉽게 쓰면 그래서 그녀가 화가 난 것 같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to my surprise 이게 이제 우리가 구문으로 만나는 그래서 to one's 다음에 감정명사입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it happened that I got an A. 내가 영어에서 A를 받았어. 이때 happen이라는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일이 생기다, 발생하다. 잘못 해석하면 그것이 일어났다. 내가 영어에서 A를 받은 게. 그것보다 우연히 무엇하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연히 내가 A를 받게 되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이제 문장 구조를 보는 눈을 길러주는 중요한 요소가 이제 수식을 받는. 그래서 우리가 이건 명사 수식 구조에서 예를 들어 주어 자리에 있는 명사 뒤에서 첫 번째 to 부정사가 수식을 하러 나오거나 또는 관계 대명사가 살아 있거나 또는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고 ing나 과거분사가 남거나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는 형용사 같은 것들이 남아서 명사를 수식하죠. 그러면 이 수식 구조들 때문에 주어 동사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올해 그 고1들 모의고사에도 이 모의고사 어법 문제 정답이 수일치였던 이유가 항상 이렇게 명사 뒤에 수식 구조 때문에 주어 동사의 거리가 멀어지면 반드시 동사의 수일치를 확인하라는 거죠. 그 문법적인 어법 판단의 베이스가 되는 개념을 잘 기억하면서 합니다. 자, 그러면 the day 다음에 most exciting for teenagers 다음에 is 동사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눈으로 시각적으로 문장을 보면 teenagers가 복수니까 are라고 쓰여져 있으면 맞다라고 넘어가 버리죠. 왜? 시각적으로 가까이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이런 수식 구조를 묶어냅니다. 그래서 10대들에게 가장 신나는 날은 New Year's Day다. 저기 세배하고 용돈 받을 수 있으니까. 자, a leader인데 without vision. 비전이 없는, 목표가 없는 리더는 a stamped letter. 근데 without address. 그러니까 목적지로 보내는 주소가 없이 우표, 이제 우표만 붙여진, stamped 우표만 붙여진 편지다라는 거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른다라는 거지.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는다. 자, computers 다음에 useful이 나오죠. 우리가 배웠던 명사 수식 구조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명사 뒤에서 형용사. 그래서 일상의 매일매일의 삶에 유용한 컴퓨터들이 are made 만들어집니다. By highly skilled. Skilled는 숙련된이에요.
아주 숙련된 노동자들에 의해서, 근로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One of the secrets to love라는 수식구조가 나오죠. 사랑에 있어서 한 비밀들, 여러 비밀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는 to give, 주는 것이다. 주는 것이다. 그 다음에 the hardest thing 다음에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is to practice. 연습을 하는데 repeatedly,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다. 그렇죠. 언어는 반복을 해야 되니까 되게 지루한 싸움이죠. 그 다음에 the best way, way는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죠. 그래서 to study foreign language를 묶어보는 외국어를 공부하는 최고의 방법은 is 동사 to live in the local. local은 이제 현지에서, 지역에서 사는 것이다라는 것이. people 다음에 living에서부터 alone까지 홀로 사는 사람들은 don't know, 알지 못합니다. being together, 사람들이 함께 하는 그 즐거움을 pleasure, 즐거움을 알지 못한다. 그 다음에 a book 다음에 written이라는 과거분사가 나오죠. 그래서 유명한 작가에 의해서 쓰여진 책은 has a good chance, 좋은 기회가 있다. To be a bestseller. 그 말은 chance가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였고 그래서 베스트셀러가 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good은 뭐 좋다라는 보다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 good이 충분한의 뜻으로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The wallet, 지갑인데 which you are looking for까지 묶어야겠죠. 네가 지금 찾고 있는 그 지갑이 is 있어요. In the drawer, 서랍 안에 있습니다. Those 다음에 who에서부터 exercising, 그래서 운동에 be good at은 구문이죠. 무엇에 능숙하다, 잘하다. 그래서 운동을 잘하는 those 사람들은 hate, 싫어합니다. sitting down, 앉아 있는 것을. 이 hate 같은 경우는 이제 뭐 ing 구조를 많이 데리고 다닙니다. 뭐 하는 것을 싫어하다. 자, 이제 그 다음 패턴을 중요하게 잘 봅니다. 서술형에서도 많이 출제되지만 어법에서도 많이 묻는, 즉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의 기본 어순은 주어가 앞에 나오고 동사 또는 목적어나 보어 뒤에 구조가 이렇게 나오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어떤 이유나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이 주어 동사의 어순이 동사 주어 순으로 바뀐다든지, 그렇죠? 이런 거 우리가 도치라고 말하죠. 자, 근데 이제 공부가 하나 더 반드시 가야 돼요. 이 도치라고 할 때 동사하고 주어의 순서만 바뀌는 도치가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녀석들이 앞에 나올 때는 이 다른 요소가 주어가 아닌 다른 요소가 앞에 나온다라는 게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강조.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애를 앞으로 끄집어내요. 근데 그럴 때 반드시 조동사. 여기서 조동사라면 예를 들면 do나 did 같은 것도 가능하고, 그렇죠? 그래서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이걸 우리가 문법적으로는 조동사 도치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이제 하나하나 개념을 정리해서 얘네들은 어법을 판단하라는 문제도 그렇고 서술형으로 쓰는 형태의 문제에도 고등학교 내내 출제가 되니까 잘 기억합니다. 자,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자, 가장 중요하고 많이 등장하는 게 부정어예요. 부정어라는 거 뭔가 하면 뭐뭐가 아니다. Not, no, never.
Never 그리고 little. 또 알아야 되는 게 hardly, seldom. Hardly하고 seldom은 뜻이죠. Hardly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Seldom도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또는 rarely 마찬가지로. 얘네들은 뭐뭐하지 않다라는 그 안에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부정부사라고 부르죠. 얘네들이 사실은 중요한 이유가 얘네들이 첫머리에 강조를 위해서 올 때 도치가 발생을 하는데 반드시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의 도치가 발생을 합니다. 자, 이 문장들부터 먼저 볼 텐데 보세요. 첫머리가 little, never, 그리고 not. 그렇죠? 그러면 little은 거의 없다 를 강조하죠. Did I know라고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내가 거의 몰랐다. 무엇을? That the class가 was not interesting. 그 수업이 재미가 없다. 그죠? 그 수업이 재미가 없다라는 사실을 나는 전혀 알지 못했다. 나는 재밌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never는 절대, 결코, does a rude man이 주어 quit. Quit은 이제 중단하다, 그만두다입니다. Quit ing 어법이죠. 그래서 bullying others가 목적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을. 그럼 해석을 할 때는 never 절대로 does a rude man이 무례한 사람이 does quit이죠. 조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다른 사람 괴롭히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 즉 무례한 사람을 다른 사람 괴롭히는 걸 절대로 멈추지 않아요. 그 다음에 not a single mistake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죠. 그러면 단 하나의 실수, 단 하나의 실수도 did I find입니다. 시제가 과거로 내가 찾지 못했어요. 어디서? In your math homework, 너 수학 숙제에서. 그 말은 단 하나의 실수도 찾지 못했다. 모든 걸 완벽하게 했다. 그걸 이제 부정을 강조하는 의미로 이렇게 쓴 not a single mistake, 단 하나의 실수도 did I find, 내가 찾지 못했어. 그래서 항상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뭔가 하면 이제 only가 나오죠. 자, 이 only가 이끄는 흔히 부사구라고 합니다. 그 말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죠. 그렇죠? 또는 only가 이끄는 부사절이에요. 부사절이라는 건 이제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들이 되죠. 그래서 이때는 only를 강조하기 위해서 오직 어떤 경우에만, 오직 뭐뭐인 경우에만, 뭐뭐인 때에만. 그래서 only가 이끄는 부사구나 부사절이 문장의 첫머리로 이동을 할 때도 반드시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도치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보면 only through dedicated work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 뒤에 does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그래서 only through는 오직 무엇을 통해서만, dedicated work은, dedicated는 원래는 이제 헌신하는, 헌신된 또는 지금은 전념하는, 누군가가 어떤 일에 아주 전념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만 does a man, 사람이, 이때 man은 사람입니다. 한 남자가, 사람이 feel pleasant, 즐거움을 느낀다, 기쁨을 느낀다. 일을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무언가에 열정적으로 전념해서 일을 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만, 그걸 강조하죠. Only through, 오직 뭐뭐를 통해서만 does a man feel, 사람이 느끼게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구조는 우리가 흔히 뭐뭐가 있다 기억해 둡니다. 그러면 뭐 there is나 there are, 있었다 그러면 was나 were. 이 there 같은 경우는 문법적으로 유도부사라고 표현을 해요. 어떤 책에도 보면 이게 뭐 의미상의 주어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문장을 끌고 나오는 역할만 하는. 그죠? 그래서 굳이 해석할 필요도 없고 대신에 이 문장의 주어는 도치가 된 형태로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뭐뭐가 있다를 나타내는 there is나 there are 구문에서는 뒤에 나오는 명사에 따라서 애가 주어니까 동사의 수를. 그래서 자, no substitute 하면 이제 원래는 대체물이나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자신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너는 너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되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뭐가 있다 그럴 때 here is나 here are 구조도 마찬가지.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가 된다. 자, 그 다음에 now comes 같은 구조에서는 요 now 같은 우리가 이제 일반 도치라는 게 있어요. 조동사 도치를 하지 않고 일반 도치를 하는 경우는 뭔가 하면 이렇게 지금 그냥 부사. 요건 약간 이제 변칙적으로 이렇게 형태를 변형해 쓰기도 하는데 가장 기본은 이런 구조예요. 주어 동사 보어. 그래서 보어가 문장의 첫머리로 오면 동사 주어 형태로 그냥 어순만 바뀌는 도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now라는 부사가 첫머리에 왔어요. 그러면 comes the best part of the play가 주어죠. 그래서 연극의 가장 최고 좋은, 가장 멋진 부분, 장면이 now comes, 이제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보면 in the middle of failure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요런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는 부사구가 나오죠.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실패의 한 중심에 동사 주어예요. 놓여져 있습니다. 성공이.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알아야 해석도 정확해질 거고 나중에 서술형을 쓰는 작업도 쉬워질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이제 우리 고등학교 교과서의 문법 서술형들 준비를 할 때도 보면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첫머리로 이동을 하고 그래서 동사 주어 형태로 도치가 된 이런 구조들을 서술형으로 쓰는 패턴들이 많단 말이죠. 시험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고. 자, 근데 8번은 보면 happy가 뭐예요? happy는 형용사죠. 행복한 are. Those who 주어가 되죠. 그러면 행복하다. 누가? those한 사람들이. 이거 어떤 구조인가 하면 원래 those who 이하가 주어가 되고 are happy예요. 그래서 동사 보어가 되죠. 그래서 강조를 위해서 행복해, happy라는 보어가 문장의 첫머리로 이동을 하면 동사 주어 형태로 이게 가장 대표적인 이제 일반 도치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자, get along well with는 친구들과 잘, 가족들과 잘 지내는 거죠. 가족들과 잘 지내는 사람들은 행복하다. 자, 이 지금 도치 구조들은 교과서나 모의고사에서의 출제 비중도 높고 문장을 파악하는 데도 상당히 필요하고 서술형을 쓰는 데도 상당히 필요해요. 그래서 첫 번째 개념을 정리하면서 부정어 또는 only가 이끄는 부사구나 부사절, 그렇죠? 이런 애들이 이제 강조를 위해서 문장의 첫머리에 사용이 될 때, 특히나 이 부정할 때는 교과서에서는 이제 A뿐만 아니라 B도 그럴 때 not only 이런 구조들이 나올 때, 그럴 때는 반드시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형태의 도치가 일어나게 된다. 조동사가 꼭 필요하다. 이 조동사는 뭐 do나 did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 또는 일반 부사 또는 이 아까 봤던 이제 보어 역할의 형용사들이죠. 얘네들이 문장의 첫머리로 오면 동사 주어 형태로 일반 도치가. 근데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는 이제 조동사 주어 동사 형태의 도치로도 간간히 쓰게 됩니다. 그건 그때그때 문장에 따라 이제 판단을 하면 되겠고. 자, 여기까지 이제 주어 자리 두 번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